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수제 하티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아마도 제 출처일 거예요. 네, 만들 때는 출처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천사점토, 이거는 소프트 클레이랑 라이트 클레이 섞은 거예요. 소프트 클레이가 삼분의 이 들어갔고요. 라이트 클레이가 삼분의 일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똑같은 양끼리 이렇게 두 개의 점토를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먼저 양을 대충 맞춰주세요. 천사점토가 조금 더 많아도 돼요. 근데 너무 많이 이게 적으면 안 되고요. 먼저 똑같, 거의 똑같은 양으로 저는 이제 했고요. 두 개를 섞어주세요. 라이트 클레이보다는 소프트 클레이가 좀 더 부드러워요. 둘 다 골고루 섞어주셔야 해요. 두 개를 꼼꼼히 섞어주시면 수제 하티가 됩니다. 약간 아이클레이 같은 느낌도 나고 하티 같은 느낌도 나요. 되게 신기해요, 느낌이. 이건 아마도 제 출처일 거예요. 왜냐면 어, 이게 <clears throat> 원래는 라이트 클레이만 하신 분도 있고 소프트 클레이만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전 두 개 다 섞어서 했기 때문에, 왜 두 개 다 섞어서 했냐면요. 한 개만 넣으면 너무, 어, 너무 한 특징만 나타내니까 두 개를 이제 섞었거든요. 근데 소프트 클레이를 더 많이 넣으셔야 섞을 때도 쉽고 또 이렇게 좀 약간 잘 늘어나요. 그리고 소프트 클레이는 이렇게 잘 늘어나기 위해서 소프트 클레이를 넣은 거고요. 라이트 클레이는 약간 탱탱, 이렇게 약간 탱탱하게 하기 위해서예요. 이게 신기한 점이 만질 때는 이렇게 좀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든데요. 음, 단단한 느낌 드는데 막상 이게 떼고 만들다 보면 그렇게 많이 단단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신기한 점은 이거를 이렇게 하고 세게 하면 이렇게 한 번에 뚝 끊어지는데 살살 이렇게 늘려주시면 진짜 길게 늘어나죠. 완전 치즈처럼. 그리고 이게 느낌도 되게 좋아요. 이렇게 또 그렇게 막 잘 끊어지지도 않죠. 그래서 네, 이렇게 이거는 제 출처니까 꼭 밝혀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제가 나중에 이거 굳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, 지금은 라이트 클레이하고 소프트 클레이가 없, 많이 없어서 많이 못 제작했는데 네, 나중에 많이 생기면 제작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약간 거미줄같이 보이시죠? 이런 거. 또 근데 진짜 쉽게 안 끊어져요. 지금 이만큼도 늘어났는데도 안 끊어지고 있거든요. 어, 이제야 다 끊어졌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천사점토는 천사점토를 왜 넣었냐면 약간 천사점토를 넣어야지 약간 잘 돼요. 천사점토를 넣어야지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뭔가 만들기 쉬워진다? 어쨌든 천사점토를 넣어야 약간 점토질이 부드러워지기도 하고요. 네. 그리고 소프트 클레이, 클레이를 이제 한 점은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서 지금 이게 소프트 클레이 때문에 이렇게 잘 늘어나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길이가 엄청나요. 진짜 계속 눌렸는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진짜 우와 이제 끊어졌는데 진짜 이 정도 늘어났어요. 되게 잘 늘어나죠? 늘어난 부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늘어난 부분을 이제 떼서 하시면 좀 더 만들기 편하실 것 같고요. 어, 저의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저도 이제 기쁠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랩에 싸서 보관을 하시거나 지퍼백에 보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지?
아이고, 림밤이구나. 저는 이 안에 넣어서 보관을 할게요. 진짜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. 제가 이만큼 이렇게 떼어놨다가 진짜 단면이 깔끔하게 될 거예요. 이거 라이트하고 소프트 자체가 섞으면 이제 신비로운 점토여서 어, 이거는 제가 연구를 많이 했으니까 어, 네, 구독 한 번씩 하고 추천은 꼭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근데 제가 찾아봤어요. 이게 이거 만드신 분이 있나. 근데 어떤 분은 뭐 라이트 클레이로만 만드셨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지금 비율까지 생각해서 단 거라서 제 출처니까 밝혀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. 자세한 거는 설명을 보시면 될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